보고서 쓰다가 야근이 일상이 되기도 하죠. 보고를 위한 보고, 끝없는 보고의 굴레가 있습니다. 직장인들 칠십 퍼센트가 보고서 스트레스 심하다라고 이야기했는데 많은 경우 갑자기 시키는 경우가 많아서가 가장 있고요. 경우에 따라서는 내용은 두 번째고 폰트를 무엇 썼냐, 색깔을 뭐 썼느냐, 단어가 적합하지 않다, 이런 이야기들. 그러면 어떻게 소통하느냐? 경량화된 방식으로 소통합니다. 피피티는 그거 만드는 행위 자체가 중량화되어 있어요. 시간이 오래 걸려요. 그래서 지금 에이아이가 만들어주는 것 중에서 피피티 만들어주는 거 기깔나게 이미 만들어주고 있잖아요. 최근에 시가총액 일 위 기업으로 오른 엔비디아 젠슨 황은 보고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할까요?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구글, 아마존, 메타, 버크셔 해서웨이, 미국 실리콘밸리 쪽에서는 No 피피티 운동이 일어나고 있죠. 저와 여러분들 보고서 쓸 때 피피티로 엄청나게 쓰는데 젠슨 황 피피티 사용을 아예 금지시켜버렸습니다. 젠슨 황이 파워포인트 사용을 금지하는 이유가 뭐냐? 슬라이드 자료는, 즉 예쁘게 만들어진 보고서는 체계적인 토론을 방해하고 제프 베조스, 아마존, 일론 머스크, 테슬라, 테크 기업들의 리더들은 공통적으로 피피티 타도입니다. No 피피티예요. 오히려 화이트보드로 회의하자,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애플의 스티브 잡스, 자신이 무슨 말을 하는지 아는 사람에게는 파워포인트 필요 없다. 제프 베이조스, 좋은 메모가 가지고 있는 이야기 구조는 더 나은 사고를 가능하게 한다. 그래서 제프 베이조스 아마존 같은 경우는 글로 미팅하게 만들고 있죠. 테슬라, 일론 머스크 역시 이천이십 년부터 파워포인트에 너무 많은 시간을 할애하고 제품 혁신에 충분한 시간을 투자하지 않는 씨이오들은 문제가 있다. 그러면 어떻게 소통하느냐? 경량화된 방식으로 소통합니다. 피피티는 그거 만드는 행위 자체가 중량화되어 있어요. 시간이 오래 걸려요. 그래서 지금 에이아이가 만들어주는 것 중에서 피피티 만들어주는 거 기깔나게 이미 만들어주고 있잖아요. 그러면 인간은 뭐하냐? 엔비디아의 젠슨 황은 뭐라고 말하냐? 야, 간단하게 여섯 줄 이하로 말해줘. 여섯 줄이에요. 왜 여섯 줄인지 아세요? 한 줄은 Hi, Hi 황 한 줄이에요. 그리고 나머지 다섯 줄이 티 파이브 티입니다. Top five Things예요. 이게 그 유명한 엔비디아 젠슨 황의 Top five Things. 제가 한국식으로 표현하면 주간 넘버 파이브예요. 엔비디아 내에 삼만 명의 직원들은 티 파이브 티 형식의 이메일로 누구나 씨이오에게 접근할 수 있고, 이를 통해 젠슨 황은 내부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스냅샷 형태로 인지할 수 있다는 겁니다. 특히 젠슨 황에게 티 파이브 티 이메일 소통이 중요한 이유는 회사 생활에서 쉽게 파악할 수 있는 강한 신호가 아니라 약한 신호를 감지할 수 있기 때문이다. 자, 미국에서 이메일은 우리나라에서는 톡입니다. 이메일은 톡처럼 사용하는 것이 미국이니까요. 우리는 이메일로 소통할 것과 업무톡으로 소통할 게 약간은 구별되어 있어요. 이메일 보낼 때는 안녕하십니까? 저는 누구누구 누군데요. 어우, 요즘 날씨가 추운데 주의하시고요. 뭐 요게 우리나라의 이메일 스타일이에요. 근데 미국의 이메일은 그렇지 않습니다. 어제 그거 했어요? 보내주세요. 이게 이메일이에요. 한국식으로 하면 업무톡입니다. 그러니까 어, 젠슨 황의 티 파이브 티의 이메일은 우리나라에서는 한국식으로 보면 업무톡이다, 이렇게 해석하는 게 맞아요. 사실 가인지 컨설팅 그룹도 주간 넘버 파이브를 오랫동안 해왔어요. 업무 소통하는데 이메일로 뭐 파워포인트로 제가 보고를 받거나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가장 바쁜 씨이오가 전 직원의 업무를 파악하는데 가장 빠르게 의사결정을 내는 비결이 뭐냐? 딱 여섯 줄이에요. 길게 쓰면 안 됩니다. 사실은 젠슨 황의 삼만 명 직원들의 모든 티 파이브 티를 보는 건 아니고 엔비디아에서 근무하고 있는 모든 사람들은 일주일에서 이 주일 사이에 티 파이브 티를 자기가 원하는 사람 범주로 해서 보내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다 젠슨 황에게 보내야만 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이것을 젠슨 황까지를 포함할지 말지의 여부를 자기가 결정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원하면 나의 약한 신호, 즉 약한 고리, 뭐예요? 주로 문제입니다. 혹은 기회인데 약간 그냥 지나칠 수 있을 듯 같은 기회이기도 해요. 대부분의 경우는 뭔가 문제가 잘 안 풀리는데 얼른 협조해서 해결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거예요. 그것을 젠슨 황을 포함해서 보내버리는 겁니다. 게다가 엔비디아는 임원들이 한 스물네 명 정도 있다고 그래요. 임원들은 그냥 무조건 그냥 젠슨 황을 포함시키는 겁니다. 그러면 어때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어, 우리 회사의 직원이 스물네 명이에요. 근데 스물네 명으로부터 일주일에 한 번씩 업무톡으로 어, top five things가 나한테 와요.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씩 그 내용은 약한 신호가 포함돼요. 잘했다 못했다가 아니라 아 이거 얼른 해결해야 되는데 아직 해결 못하고 있다, 이런 내용이에요. 그거 쉽지 않은 일입니다. 굉장히 업무 처리해야 될 양이 많은 거예요. 근데 젠슨 황이 가죽 자켓 입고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비행기 안에서 그거 처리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지금 그렇게 경량화된 방식으로 업무 소통을 해버려요. 아 그거는 누구 거쳐서 와. 아 그거는 씨에프오실 거친 다음에 정리한 다음에 보고하세요. 그러면 조직은 완전히 노화돼 버립니다. 엔비디아가 왜 이런 방식으로 약한 고리, 즉 문제를 먼저 드러내고 있을까요? 고, 고민해 볼 필요가 있는 겁니다. 인간은 일단 약함을 드러내는 게 어려운 존재입니다. 우리 뇌는 사회적 거절을 신체적 통증과 같이 느껴요. 약점을 숨기는 것은 우리 자신의 잘못이 아니라 우리 뇌의 생존 본능입니다. 심리학자 브레네 브라운은 취약성을 노출해야 조직 내에서 약점이 먼저 드러날 수 있고 조직 내에 약한 신호 혹은 문제가 되는 것이 빨리 드러나야 진화적으로도 유익하고 조직적으로도 스피드 있고 경쟁력 있는 조직이 된다. 어떤 문제가 드러났는데 아무도 말 안 해. 그래서 경영자가 직접 달려가가지고 봐야 그 문제가 드러나요. 이미 끝났죠. 조직에서 그 문제 때문에 발생하는 고객가치 유실, 기회비용 손실, 생산성의 저하, 비용 증가 다 나타난 거죠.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미리 보는 겁니다. 미리. 빨리 이야기를 해서 아, 그 문제는 해결책을 알고 있어요. 빨리 해봅시다. 젠슨 황은 이메일을 보고 즉시 뛰어가죠. 그래서 엔비디아의 주간 넘버 파이브는 보고를 위한 보고가 아니라 해결을 위한 공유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조직이 야 이거 왜 못했어? 야 주간 넘버 파이브 보니까 그거 지난주에 끝냈어야 되는데 아니 지금 아직도 안 끝내가지고 문제가 생겼네? 지난주에 그거 한다 그랬잖아. 이런 식으로 조직이 소통해버리면 말 안 하죠. 그렇게 안 하고 어떻게 도와주면 될까? 솔직함에 대한 감사와 구체적인 지원을 약속하는 방향으로 소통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보통 기업들은 성공 사례, 잘한 것들 중심으로 주간 업무 보고가 일어나지만 엔비디아의 경우는 약한 고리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지금 안 되고 있는 거, 도움이 필요한 거를 먼저 드러내는 겁니다. 그 결과 얼른 내가 도와줄게. 즉시 지원군이 나타나고 아주 신속한 형태로 그 문제를 해결해 간다는 겁니다. 에이미 에드먼슨 교수 두려움 없는 조직이라는 책을 썼죠. 우리나라에서 심리적 안정감을 알려준 이야기입니다. 다양성을 심리적 안정감과 결부한 연구를 진행했고 여섯 개의 제약회사 내에 육십이 개의 알앤디 팀을 대상으로 심리적 안정감을 측정했더니 높은 심리적 안정감을 갖춘 팀이 높은 성과를 가져오더라. 연구를 진행하는 제약회사의 사람들도 약한 연결, 약한 고리를 빨리 드러내더라. 이 다양성을 높게 가져가는 팀이 성과도 같이 높더라. 무슨 이야기예요? 아, 우리 해봤는데 가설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될 줄 알았는데 안 됐다. 빨리 이해하는 팀이 성과가 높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때요? 우리 조직에서 에이아이 시대에 경량화된 방식으로 일을 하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뭐냐? 지휘, 통제, 보고의 방식, 폰트의 정도, 그리고 어, 에티켓, 예절, 뭐 지휘 체계, 이것을 강조해 버리면요, 에이아이는 그냥 남들의 이야기예요. 집에서 검색하는 데 쓰는 정도가 돼버립니다. 그렇지 않고 엔비디아 방식, 주간 넘버 파이브, 맥락과 연결이죠. 서로가 무슨 일을 하는지 투명하게 알고 집단 지성으로 해결하는 방식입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하는 거냐? 주간 넘버 파이브는요, 너무너무나 단순해요. 가장 중요한 일 다섯 개를 한 통의 업무톡으로 매주 반복하는 거예요. 이거를 월요일 날 해야 되냐? 아니에요. 수요일 날 해도 되고 목요일 날 해도 되고 혹은 뭐 금요일 날 해도 되고 아니면 뭐 일요일 날 저녁 해도 되고 저는 상관없습니다. 엔비디아는 이 주일 이내로 해라 그래요. 그러니까 일주일에 한 번 하는 사람, 이 주일에 한 번 하는 사람, 그렇습니다. 연구 개발 같은 경우는 이 주일에 한 번 해도 되고 영업은 뭐 일주일에 뭐 두 번씩 할 수도 있고 그렇죠. 그거는 산업별로 다를 수 있습니다. 근데 기본은 뭐냐? 예, 파이브 원 더블유예요. 오십일 더블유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가장 중요한 일 다섯 개를 한 번의 업무톡으로 매주 반복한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업무 보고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잘했다 못했다 그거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일, 이번 주에 가장 중요한 일, 약한 신호예요. 자신이 하고 있는 가장 중요한 일 다섯 가지를 이메일로 보내는 겁니다. 시스템이 심플하면 관리가 소홀해 보이거나 성의 없어 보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중소기업에서 시스템이 뭐 주간회의도 있고 다양하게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초기에는 약간 병행하시고요. 나중 되면요, 예, 주간 넘버 파이브 형태로 소통하는 것이 훨씬 더 빠르다라는 것도 이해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우리 뇌는요, 일하는 방식이 단순해야 그것이 실행됩니다. 복잡하면 안 해요. 어렵다고 말해버립니다. 그래서 중소기업에서 어떤 변화를 이행할 때는요, 어렵다 소리가 안 나오게 하기 위한 노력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주간 넘버 파이브는 비즈니스의 임팩트를 중심으로, 내가 하고 있는 일의 임팩트를 중심으로 매주 다섯 가지의 우선순위를 말하는 거다. 뭐 말해야 되냐? 이 다섯 가지를 골고루 해도 되고요. 그냥 자기가 알아서 판단하면 되는 겁니다. 그냥 선택하면 돼요. 일 번, 지난주에 실행을 리뷰하는 거 말할 수 있죠. 아, 지난주에 뭐 한다 그랬는데 그거 잘 됐습니다. 그러면 돼요. 두 번째, 이번 주에 전략적인 가설. 아, 이번 주에는 이런 방식으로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그거 괜찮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개인들의 업무는 한 방향으로 정렬되어 있습니다. 케이피아이나 혹은 오케이알과 연관이 있어요. 이번에 제가 오케이알은 이건데 이런 가설을 가지고 이니셔티브 삼하고 보겠습니다. 연결 지어주는 게 좋죠. 네 번째, 팀이나 회사의 방향성과 정렬되는 게 좋습니다. 아, 이번 주에 어떤 행위는 회사의 목표랑 이런 연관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주면 좋죠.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실패가 있다. 그러면 뭘 배웠는지 좀 정리도 해보고, 아, 요렇게 하니까 좋은 것 같아요. 나름대로 발견한 노하우나 이런 겁니다. 또는 질문을 던질 수도 있어요. 이런 것들을 참고해서 이번 주에 가장 중요한 주간 넘버 파이브, 비즈니스 임팩트, 가설, 점진적 성장, 팀이 스스로 굴러가기 시작하도록 하는 방향성. 내가 주도적이에요. 내가 주도적으로 이렇게 하겠다. 그 말이에요. 사내 메신저 혹은 구글 드라이브로 관리하시면 되고요. 매주 금요일 언제 알림을 초기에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우리 회사는 주간 넘버 파이브를 월요일이나 금요일 날 아무 때든지 어, 보냅시다. 안 됩니다. 이거 잘 안 돼요. 잘 안 됩니다. 처음에 시작할 때는 여러분 습관 만들 때는 신호가 분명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되는데 나중에 우리는 언제든 할 겁니다. 근데 초기에 한 달 동안은 매주 금요일 오후 네 시가 되면 주간 넘버 파이브 보내는 시기로 합시다. 향후에 계속 그렇게 할 건 아닙니다. 일단 그 신호를 통해서 합시다. 알림을 주는 겁니다. 그리고 경영자 혹은 리더는 준언파를 보내면 주간 넘버 파이브 준언파라고 부르겠습니다. 준언파에 대해서요, 짧은 코멘트를 남겨주는 겁니다. 그리고 one-on-one 미팅을 할 때 대화하는 거예요. 예를 들자면 이러는 겁니다. 자, 영업부에 자, A사를 재계약하는데 아, 재구매율이 한 팔 퍼센트 상승한 것 같아요. 맞춤형 대응 중요해요. 목표 관리를 위해서 점검을 늘렸지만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아, C사는 제한 시점을 이 주 앞당겨야 될 것 같아요. 아, 기대효과 요약지를 보냈는데 미팅 전환이 조금 어려운 것 같은데 신규 발굴 좀 어렵네요. 아, 미수금 회수는 지금 회수율이 십팔 퍼센트 정도 되는데 좀 더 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는 겁니다. 디자인팀, 인사팀, 기획팀, 그리고 개발팀, 예, 다양한 사례들 올려드렸으니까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정리합니다. To do는 행동을 나열하는 것이라면 준언파는 전략을 검증하고 약한 고리를 드러내는 겁니다. 가장 빠르게 성과를 낼 수 있도록 경량화된 방식으로 주간 업무 성과를 관리하는 방식이다. 기억하시길 바라고요. 복잡하게 하지 마시고 젠슨황은요, 한 줄씩만 받는 것으로 유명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떤 일에 대해서 정리가 된 사람은요, 주저리 주저리 길게 말하지 않습니다. 가능한 짧게 내가 공유하고 싶은 나의 리더, 나의 동료들과 공유하고 싶은 주간 넘버 파이브, 오늘부터 단순한 방식으로 공유해 보시기 바랍니다. 젠슨황의 주간 넘버 파이브 보고 방법 모닝 챌린지 그 첫 시간으로 함께 했습니다. 에이아이가 사무직 몰아내고 있죠. 로봇이 생산직 박살내고 있습니다. 인간은 어떻게 일해야 됩니까? 가인지가 열 번의 특강을 준비했습니다. 일 주차에는 업무 경량화, 이 주차에는 에이아이 협업 방법에 집중할 겁니다. 가인지 모닝 챌린지는 경영자뿐 아니라 직원 여러분들과도 함께하고 계신데요. 이월 이일부터 십삼일까지 매일 아침 여덟 시 사십오 분부터 아홉 시까지 십오 분 동안 유튜브 채널 가인지티비에서 만나 뵙겠습니다.